안녕하십니까. 쉽게 배우는 조직신학 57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이름, 명칭을 통해서 그의 신성을 증거했다면 이제는 예수님이 과연 신적인 속성을 가지셨는가 하는 점을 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신론을 다룰 때 신적인 속성들을 공부했습니다. 하나님만이 가지시는 신적인 속성들, 비공유적 속성들을 이미 다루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성경은 바로 그 하나님의 속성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똑같이 돌려지고 있음을 증거합니다. 구절들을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장 3절에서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7절에서는 만물이 그 발 아래에 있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구절들은 그에게 전능의 속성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요한복음 2장 24절로 25절에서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시는 분이라고 증거하죠. 또 요한복음 16장 30절에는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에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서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라고 제자들이 주의 전지하신 능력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음 구절은 마태복음 18장 20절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어서 마태복음 28장 20절도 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런 구절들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속성인 편재성을 지니셨다는 것을 믿고 교리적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영원성의 속성은 어떻습니까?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증거합니다. 골로새서 1장 17절에서는 그는 만물보다 먼저 계신 분이라고 하면서 그가 선재하신 분임을 증거합니다. 또 빌립보서 2장 6절에서는 예수님이 성육신하기 전에 하나님의 본체였다고 말씀합니다. 이런 구절들은 그가 하나님이심을 의심하지 못하게 하는 아주 명확한 구절들입니다.
그의 불변성에 대해 선포한 기록은 히브리서 13장 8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마지막으로 골로새서 2장 9절에서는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한 포괄적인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이 밖에도 성경에는 수도 없이 많은 곳에서 그리스도에게 하나님만이 가지시는 비공유적 속성이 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들, 그의 직무를 통해서 그가 하나님이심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그의 사역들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들 가운데에 첫 번째는 창조의 사역입니다. 요한복음 1장 13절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태초부터 계셨던, 아니 영원전부터 계셨던 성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만물이 지은 바 되었다고 말씀하죠. 골로새서 1장 16절에서 17절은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한 구절 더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1장 10절입니다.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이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 사역에 대한 설명입니다. 예수님의 신적인 직무의 두 번째는 죄사함의 권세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많은 일들을 행하셨지만 가장 주목할 만한 일은 단연코 죄사함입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에게 용서를 베푸셨습니다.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서기관들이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라고 마음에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죄사함의 권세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을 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죄사함을 선포하실 때 참람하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말과 행동이 신성 모독죄에 해당한다고 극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역시 예수님을 십자가 처형을 당하게 한 중요한 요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이심은 그에게 심판의 권세가 있는 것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22절로 23절을 읽어보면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라고 증거합니다. 그는 영생을 주는 권세를 가지셨으며 심판하실 권세도 가지셨습니다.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게 하나님만이 가지시는 비공유적 속성을 가지셨고 또 하나님만이 하시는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예수님에 대한 정보입니다. 이 교리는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신성과 인성을 따로따로 다루고 난 후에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뉴욕 핸더슨 신학교의 이드보라였습니다.